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혜가 사람들이 많이 지나는 곳에서 지혜가 소리를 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버스킹 같은 것이라고 할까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는 곳에서 연설을 하는데요. 마치 연설자 버스킹 같습니다. 길거리 설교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혜가 사람들이 지나는 곳곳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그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머리에서 외치며 성문 어귀와 성 안에서 말을 전한다. 지혜는 곳곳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까? 소리를 높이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어수룩한 사람들, 비웃는 사람들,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지혜는 말을 겁니다. 계속 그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지혜는 대단한 열심을 가지고 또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말을 겁니다. 돌아서라고 외칩니다. 책망을 듣고 돌아서라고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그냥 그대로 살지 말고 한번 돌아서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계속 그대로 쭉 살아가면 그 끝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에서 돌아서라고 회개하라고 지혜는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들으려고 하지 않고 거들떠보지도 않고 충고를 무시하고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로마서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된 사람들 같습니다. 그러자 지혜는 경고합니다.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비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운 일이 닥칠 때에 내가 조롱하겠다. 재앙과 두려운 일뿐만이 아닙니다. 공포가 광풍처럼 너희를 덮치며 재앙이 폭풍처럼 너희에게 밀려오며 고난과 고통이 너희에게 밀어닥치는 그때가 오면 늦습니다. 그때 가서 나를 애타게 부르겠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겠고 나를 애써 찾을 것이지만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때가 늦은 것이죠. 무한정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 지혜는 그 상황에서 공포와 재앙과 고난과 고통이 밀려올 때에 왜 그때에 지혜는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찾아도 만날 수 없습니까? 29절의 시작점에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깨닫기를 싫어하고 주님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으며 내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으며 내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문이 열려있지 않습니다. 기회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혜가 간절히 말할 때에 듣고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지혜를 듣지 않는 사람과 지혜를 듣는 사람은 그 결국이 다릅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결국이 드러나게 될 날이 옵니다. 지혜의 말을 듣지 않는 어수룩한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은 결국 재앙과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지혜의 말을 듣는 사람은 안심하며 살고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히 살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결론 부분 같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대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홍수가 나고 태풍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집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홍수가 나고 태풍이 불 때에 무너지는 집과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의 감사와 간증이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